안녕하세요. 박세희의 뷰티풀 박세희입니다. 오늘은요, 티티로 우리 곁으로 다시 돌아온 트와이스 쯔위 메이크업을 준비해봤는데요. 여러분, 뮤직비디오 보셨나요? 뮤직비디오에서 쯔위가 뱀파이어로 변신했죠. 네, 맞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뱀파이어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할로윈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매력 넘치는 메이크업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뱀파이어처럼 창백한 피부 표현을 하기 위해 평소보다 한 톤 밝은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고르게 펴발라줍니다. 매트하기 때문에 따로 파우더는 하지 않고 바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섀도우 타입 브로우로 눈썹 면적을 채워준 다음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을 그려줍니다. 눈썹은 그냥 모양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살짝 일자 느낌으로 그려주세요. 빈티지한 컬러의 브라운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펴발라줍니다. 평소보다 조금 넓게 발라주셔도 좋아요. 붉은빛을 띠는 벽돌색 브라운 컬러 섀도우를 눈 꼬리 쪽을 집중적으로 발라주세요. 라인을 그리듯이 모양을 살려서 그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오렌지빛이 살짝 도는 펄 섀도우를 눈 앞머리, 애교살 부분에 발라줄게요. 이제 아이라인인데요. 아이라인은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버건디 컬러를 사용해줬어요. 벽돌색 섀도우를 다시 한번 발라 눈 꼬리 쪽을 살짝 한 번 더 쓸어줍니다. 버건디 브라운의 진한 섀도우를 아이라인 쪽에 한 번 더 발라 라인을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줄게요. 그윽한 눈매 연출을 위해 인조 속눈썹을 붙여줍니다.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저는 반쪽짜리를 붙여줬어요. 뱀파이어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벽돌빛 버건디 립이겠죠? 입술 라인을 정돈해준 다음 버건디 컬러의 립스틱을 입술 전체에 볼드하게 발라줍니다. 창백한 피부 표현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쉐딩이나 블러셔는 따로 하지 않았어요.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준비한 쯔위의 뱀파이어 메이크업 완성! 이번 할로윈데이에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